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당백 승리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매일 성경 큐티 글쓰기 묵상으로 시편 118장 1절부터 13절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118편 1절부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뭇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벌들처럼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의 불같이 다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도다. 아멘. 먼저 오늘의 묵상에서는 모든 적으로부터 이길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한 생각을 적어보았습니다. 24년 12월 30일 727차 오늘의 말씀은 시편 118장 1절부터 5절까지는 인자하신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6절부터 13절까지는 나를 도우시는 여호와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모든 적으로부터 이길 수밖에 없는 이유, 즉 일당백 승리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 말씀을 통해 힘과 용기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이 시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찬양하는 부분이고, 두 번째는 여호와를 향한 신뢰, 마지막으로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도우심을 받는 내용입니다. 먼저 여호와의 인자하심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여기서 우리가 보는 것은 점진적인 변화입니다. 처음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다음에는 아론의 집, 즉 제사장들이 등장하고, 마지막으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든 사람들이 포함됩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는 하나의 큰 가족 같아요. 아론의 집은 그 가족 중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제사장들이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그 가족에 속한 개개인입니다. 심지어 당시에는 이스라엘에게 돌아온 이방인들도 여기에 포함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주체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정말 오묘한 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시작하지만 점점 개인으로 좁혀지면서도 이방인까지 포함되어 범위가 넓어지는 것이죠. 제사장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제사장이 올바르게 서야 이스라엘도 올바르게 서고, 그러면 이방인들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전 세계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도 이런 점에서 이방인들에게 전파하기보다 예루살렘에 두 번이나 들어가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의 핵심이 변화되기를 바라셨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계획이 잘 이루어지지 않자 결국 전 세계로 복음을 전파하는 방향으로 전략을 바꾸게 됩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올바로 나아가게 되면 역으로 이스라엘도 바로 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서로 연결되어 있는 관계를 보면 정말 신비로운 섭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고통 중에 하나님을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우리를 넓은 곳에 세워주신다고 해요. 이건 마치 감옥에서 나와 드넓은 공원에 서 있는 것처럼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를 얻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우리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해 주세요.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서 사람들과 고관들이 등장해요. 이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세상에는 많은 힘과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있지만 그들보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더 낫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해요. 우리가 흔히 눈에 보이는 것에 의존하게 되는데 그 중 하나가 바로 사람에게 의지하는 거죠. 돈이나 명예, 권력을 가진 사람들에게 더 쉽게 의지하게 돼요. 하지만 그런 것은 하나님을 잊는 것과 같아요. 마치 나무를 보고 숲을 잊는 것처럼요. 이런 의지는 결국 현실과 사람을 우상숭배하는 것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그들을 하나님이 보내주신 인연으로 생각하고 겸손하게 대해야 해요. 하지만 우리는 쉽게 하나님을 잊어버리곤 해요. 왜냐하면 눈앞의 사람들에게 자극을 받기 때문이죠. 더 큰 세력이 우리를 에워싸고 공격할 때도 있어요. 이럴 때는 비굴한 행복을 고민하게 되죠. 하지만 이럴수록 하나님을 찾아야 해요. 우리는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떠올리며 행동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그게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방법입니다. 심지어 어려운 상황이 닥쳐도 하나님은 기적적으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이것은 우리가 상상도 못하는 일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늘 생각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우리의 창조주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축복이 넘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읽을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가끔 눈에 보이는 것에 휘둘리는 경우가 많았어요. 마치 반짝이는 장난감에 마음이 쏠리는 아이처럼 세상에 있는 부와 명예, 힘 있는 사람들을 따라가고 싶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해주세요. 그들보다 항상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게 해주세요. 우리가 서로를 바라볼 때 하나님을 먼저 떠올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인연을 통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걸 깨닫게 해주세요. 눈에 보이는 것에 의지하기보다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해주세요. 마치 나무가 뿌리로부터 물과 영양분을 받듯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을 의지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런 마음을 통해 우리에게 진정한 영향력은 하나님께 있다는 걸 깨닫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